안녕하세요, 하인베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릴 전차는 WZ 일일일 오에이라고 통칭 오에이라고 불리는 전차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구도 이천의 포탑 장갑, 이제 정면 삼백, 측면 백팔십, 이제 후면 육십이 되겠고요. 차체는 백사십에 백이십에 육십의 장갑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탑 장갑이 굉장히 단단한 걸 보실 수 있겠고요. 화력면으로 넘어갔을 때 재장전 시간 십 점 육일 초, 그 다음에 조준시간 사 점 사 초, 분산도 영 점 삼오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관통력 같은 경우에는 무난한 백삼십 밀리미터에 이백육십 관통, 백, 아, 삼백삼 관통, 그 다음에 육십오 관통에 가지고 있고, 공격력도 뭐 백삼십 밀리미터에 무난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제 내림각이랑 올림각 같은 경우에는 부각 칠 도에 안각 이십삼 도가 나와서 공격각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준수한 공격 각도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동력 같은 경우에는 전진 최대 속력 오십, 평균 속력 삼십삼, 그리고 포탑 회전속도 이십사 점 삼 도, 차체 회전속도 삼십일 점 영일 도로 또 기동력 또한 굉장히 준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전형적인, 어, 기동형 헤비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기동형 헤비의 대표 주자인, 어, 숙칠이랑 숙오랑 한번 스펙을, 어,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숙칠이랑 숙오랑 외형적으로 봤을 때 숙오, 그, 아, 숙오가 아니죠. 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정면 장갑이 단단하긴 하지만 숙칠의 포탑의 구조상으로는 숙칠의 장갑이 훨씬 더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포탑 장갑이. 그리고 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관측창이 굉장히 좀 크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에이의 약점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체 장갑 같은 경우에도, 어, 숙칠 같은 경우에는 경사 장갑이 굉장히 매끈하게 빠져 있죠. 잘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하단부 같은 경우에도, 어, 노릭이 굉장히 까다롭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 장갑도 숙칠 같은 경우에는 공간 장갑하고 장갑량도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차체 장갑이 높은 편이지만 숙, 음, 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전면 장갑의 그 경사도가 좀 낮은 편이기도 하고, 이제 하단부가 굉장히 늘 넓은 편이기도 하고, 측면 장갑도 숙, 어, 숙세븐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장갑면에 있어서는 숙칠이 숙오보다 조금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외에 뭐 다른 거 있다면 숙 파이브가 뭐 숙 칠보다는 주포가 훨씬 더 좀 좋다는 게, 어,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 장전 시간이라든지 조준 시간이 숙오가 조금 더 좋고요. 그리고 숙칠에 비해서 부각이랑 안각이 훨씬 더 넓은, 그 넓기 때문에 공격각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숙오가 조금 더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두 개를 비교하자면 숙오는 조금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어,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숙, 어, 그, 아, 숙오가 아니라 오에이지. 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어, 공격적이고, 숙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 조금 더 방어적이게, 어, 플레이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간단하게 스피, 스펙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어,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상대방 중전차에는 에스티아이 그리고 숙칠이 있고요. 아군에는 제 오에이랑, 어, 이칠오가 있네요. 어떻게 보면 라이벌 구도인 전차들끼리 이런 식으로 중전차가 되어 있고요. 어, 일단 숙칠 같은 경우에 앞쪽 라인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숙칠보다 조금 더 우월한 기동력으로 먼저 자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전차들이 어느 정도 다 스팟이 됐고 중전차들도 스팟이 됐네요. 기동이 어느 정도 우월하기 때문에, 어, 교전을 하다가 빠르게 백업을 갈 수 있게끔 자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칠이 들어오니 한번 노려보죠. 아, 아쉽게도 <laughs> 볼탄으로 관통이 안 되네요. 아, 숙칠이 굉장히 장갑이 괜찮네. 음, 서로서로 때리고, 어, 아군이 뒤에서 구축이 있기 때문에 공격각을 잡아주죠. 제가 숙칠 동시에 쐈기 때문에 숙칠이, 숙칠보다 제가 장전 시간이 먼저 돌아와요. 한 대 쏘고 빠집시다. 오케이, 아군 그릴레가 숙칠을 마무리 지었고요. 어, 일단 저는 측면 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또 기동력이 장점이기 때문에 빠르게 다른 곳으로 백업을 가는 데 있어서 유리해요. 그러니 조금 더 빨리 이동을 해서 아군들을 보조해 줍시다. 그 다음에 에스티아이가, 어, 숙칠 죽은 곳 쪽으로 붙었고요. 음, 적들의 구축이 아직 스팟이 안 됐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제가 스팟이 됐네요. 아, 이거 경구이 봐야겠다. 어, 와, 이거 맞추네?
아! 아! 오바. 아, 벽에다가 걸렸어. 흔들어 흔들어. 아, 뒤쪽에 있는 애 노리네. 잘 봐야 될 텐데. 응, 고폭. 백삼십 밀리미터 치고 장전 시간도 십 초대로 굉장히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잘 가시고. 어, 쉐리든. 아, 맞았어요. 오에이가 장갑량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 차체 베이스는 그 구 티어 일일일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일일일에서 정면 장갑이 조금 더 오케이 주고, 어, 계속 말을 하자면 그 일일일에서 장갑이 정면 장갑이 조금 더 강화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장갑 구조가 좀 단순하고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쉐리든의 시야를 끌면 저 잡겠지? 어디를 봐줘야 될까? 아이고, 어? 아, 이육삼이다. 이육삼 들어갈 때 빵이야. 궤도 끊고요. 어, 이육삼이 옆쪽으로 붙었다. 그러면 제가 좀 안정적이고 그릴레가 스팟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을 해볼게요. 어, 이거는, 음, 이치로 도와서 이육삼 잡아봐야겠네요. 아! 상탄 났다. 궤도 쪽으로 들어가게 하려고 했는데. 아드레날린 빨고요. 하단 쏘고 이건 뒤로 빠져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저는. 이육삼이 이제 부각 생각하고 가까이 붙어서 공격각 못 노리게 하겠지만, 오케이, 타임 막았고, 그 수고가 그, 아, 계속 수고래. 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오케이, 아군이 잘 잘라줬죠. 오에이 같은 경우에는 하단으로 좀 붙어도 기본적으로 치, 낮은 차체에다가 부각이 칠 도가 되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어, 이육팔, 이육삼 같은 경우에는 제 부각을, 제가 부각이 낮다고 생각을 해서 가까이 붙어가지고 그 공격각을 막으려고 했겠지만 저는 어느 정도 부각이 있기 때문에 그걸 공격을 했는 상황이고요. 어, 지금 베이스 투, 어, 저쪽에 아마 그릴레가 있을 거예요. 공격각이 일단 블라인드 한번 쏴보고, 아군이 지금 바펜 트리거가 스팟을 띄워주면 가장 좋긴 한데, 음, 내가 스팟 하기에는 체력이 너무 없지 않니? 어차피 저 그릴레 돌 뒤에 숨어 있을 건데 저거 공격각 나오려면 세 명 다 같이 이동해야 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바펜 트리거도 저거 한 방에 죽는 피라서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앞쪽 건물까지 일단 붙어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 분 남았다고 하네. 바펜트리거가 움직이니까, 어, 그릴레도 움직이니까 저는 앞으로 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명이 동시에 그릴레를 공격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릴레 스팟이 됐고요. 제가 생각했던 위치 그대로 있죠. 아, 고폭 관통 안 났다. 바펜트리거 죽었거든요. 이거 위험해요. 고폭탄으로 찍어 눌러야 돼요. 잘 쏴야 돼요. 이거 씹히면 큰일 나요. 오케이, 포 나갔다. 포 나갔다. 아, 바펜트리거 관통은 안 났지만 일단 포는 나갔어요. 그냥 바펜트리 공격 못해요. 수리캠 없는 거죠. 한 번 더. 수리 살렸고, 오케이, 그릴레가 마지막 커트 했습니다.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오에이를 탔습니다. 그냥 전형적인 기동형 중형, 아, 중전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천사백칠십구 딜 넣었고요. 크레딧 벌이는, 어, 십 티어 치고 나쁘진 않네요. 음, 딜은 굉장히 준수하게 잘 넣었죠. 어, 딜 화력은 굉장히 그 백삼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화력은 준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웨이에 대해서 한번 결론을 지어보도록 하죠. 오웨이 같은 경우에는 준수한 기동력과 또 백삼십 밀리미터 무난한, 그리고 나쁘지 않은 주포 성능을 자랑하는 전차입니다. 어, 이 오웨이와 라이벌 구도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 아이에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어, 장갑에 조금 더 치중이 되어 있는 기동형 헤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고 같은 경우에는 장갑을 조금 다소 낮추더라도, 그 차체 장갑이라든지 이걸 좀 다소 낮추더라도 어느 정도 포탑의 그 장갑에 좀 힘을 싣고 부각을 조금 더 주고, 부각이 칠 도나 되니까요. 낮은 차체에 칠 도면 굉장히, 굉장히 쏠쏠한 수치니까요. 그런 부가적인 요소에 치중을 하고 기동력을 조금 더 늘림으로써 어, 기동형 헤비, 그냥 말 그대로 기동형 헤비에 조금 더 어, 맞는 전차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오에이는 조금 더 공세적인, 어, 어, 기동형 헤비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숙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방어적인 기동형 헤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숙칠이 들어가서 장갑을 이용해 가지고 뭐 상대방을 혼란을 주고 공격을 하고 이런 타입이라면 오에이는 그냥 깡으로 기동력으로 밀고 들어가서 그 화력으로 그냥 밀고 들어가는 그런 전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오에이에 대한 재평가는, 어, 이렇고요. 어, 충분히 재밌는 전차로 생각을 해요. 성능 또한 나쁘지 않고 또 크레딧 벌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십 티어 전차라서 원래 크게 돈을 많이 벌지 못하는 게 맞는데, 어, 생각외로 나쁘진 않게 버는 것 같아요. 뭐 적자를 내면서 타는 전차는 아닌 것 같고요. 어, 재미용으로, 어, 한 번씩 뽑아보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금전적인 문제는 어, 비싸긴 해요. 저야 뭐 이걸 상자 두 개만에 뽑아서 굉장히 싸게 얻은 거긴 하지만 좀 비싼 편이긴 하죠. 그래서 오에이가 기회가 되면 한 번씩 뽑아는 봐라. 나쁘지 않은 전차다. 재미있는 전차다라고 결론을 짓고 싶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오에이 평가는 끝내겠고요. 어, 그 이 이후에는 제 개인적인 게임의 방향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어, 해볼게요. 어, 최근 들어서 이 블리츠가 좀 돈물이 올랐다라고 해야 될까요? 유저들에게서 돈을, 그러니까 유저들의 지갑을 열게 하는 패턴, 건 되게 좋아요. 게임 회사에 있어도 돈을 벌고 유저들도 그 지갑을 열므로써 뭔가 재밌는 컨텐츠를 얻을 수 있는 거는, 어, 좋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그 컨텐츠가 죄다 지갑을 열어서 와야 된다는 거는 전 개인적으로 좀 비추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블리츠랑 피씨 버전은 엄연히 좀 그 분리가 되어 있고, 피씨 버전에 있는 전차라고, 아, 피씨 버전에 있는 트리라고 블리츠에 꼭 나와야 된다는 보장도 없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어, 블리츠에는 일팔삼이 정규 트리로 있고, 그 다음에 피씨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일팔삼이 없고 배저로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트리가 나눠질 수 있는 건 분명히 맞습니다. 엄연히 블리츠와 월탱은 이제 다른 게임, 그 다르게 분리되어 있다고 보시는 게 맞기 때문에, 어, 피씨 버전에 나오는 그 트리가 꼭 블리츠에 나와야 된다라는 보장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저는 아쉬운 거는, 어, 분명히 피씨 버전에 나왔던 트리를 좀 다듬어서 블리츠에 내려면, 낸다면 충분히 컨텐츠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오에이라든지 오에이도 그 피씨 버전에서 정규 트리로 있던 전차고요. 그리고 삼공비, 삼공 프로토 같은 경우에도, 어, 이게 정규 트리에 있던 전차입니다. 그런 전차를 블리츠로 가져오면서 이제 골드로 판매한다든지 상자 깡을 통해 가지고 이제 가차를 통해서 얻을 수 있게 하는 거는 저는 컨텐츠 소모라고 봐요. 그러니까 컨텐츠 충분히 유저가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게임 회사가, 어, 순간에 그 금전적인 이익을 위해서 없앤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거에 있어서는 제가 이 게임을 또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을 했고, 또 굉장히 또 적지 않은 투자를 했고, 또 지금도, 어, 충분히 즐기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게임 회사에서 단순의 이익을 목적으로 어, 컨텐츠를 빠르게 빠르게 소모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임이 오래 가기를 바라고 또 잘 되기를 바라는 골수 유저로서 어, 게임 회사가 당장의 수익을 위해서 유저들의 뭐 피를 빨아먹는다고 표현하죠. 피를 빨아먹는 행동은 어, 유저들을 또 기존에 있던 유저들을 또 나가게 하고 또 새로운 또 유저를 받아 그 받아들이지 않게 그 유입이 적게 되는 행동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제 생각 그 제 생각을 약간 뭐 추가를 하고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